군포시에 있는 수리산의 수리사를 가려고 합니다. 여기 수리산 도립공원, 여기 차량이 출입 통제가 돼서 여기 절까지 차도로 한 700m 정도 가야지 되고요. 잘 돼 있네요. 수리산 도립공원인데 탐방로하고 잘 조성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데크길을 거의 한 700m 정도 따라와서 수리사가 보입니다. 예전에 여기 한번 왔었는데 그때랑 많이 달라진 것 같으네요. 이런 축대는 새로 쌓은 것 같으네요. 그리고 저기 반려견 출입금지 경고문이 있습니다. 수리사 지킴이 무서운 진도견이 있다네요. 이 문은 현판은 안 달았네. 여긴 절 뒤편인 것 같은데 계단 올라와서 왼쪽 편으로 갔어야지 더 좋았나? 저 위에는 삼성각이고 여기가 대웅전. 여기 대웅전 앞에서 보는 경치가 좋습니다. 수리사에는 저 대웅전이 엄청 화려해. 안쪽에 그 부처님 상이 엄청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. 가족, 특히 우리 애들 잘 되라고 양초 하나 켰습니다. 대웅전 앞마당에는 저기 보지 말고 듣지 말고 말하지 말라 하는 스님 동상 3개가 있네요. 나한전 부모은중경 포대화상이야. 좋은 명당에는 다 절이 있다는 말이 맞네요. 여기 절에 여러가지 조각상이나 뭐 꽃 같은 거 조경에 신경을 많이 썼네요. 그런 <laughs> 모양이 삼형제 이런 것도 있고. 초여름인데도 여기는 저 그늘에 있으니까 시원하니 잘 쉬었다가 갑니다.
꽃도 좀 찍어라.
꽃? <laughs> 노인이야? 꽃 찍게?
노인이야. 자기는 뒤에서 본다. 노인.